평택시 송북전통시장은 지난 2일부터 이틀간 평택시민과 송북전통시장 상인들이 함께하는 대동제를 개최했습니다. 이번 대동제는 평택시와 경기도가 후원하는 행사로 1시장 1대학 사업의 일환으로 평택대학교가 행사에 도움을 줬습니다. 이번 행사 첫째 날에는 평택대학교 학생들의 밴드 공연을 시작으로 평택시민 노래자랑 등으로 이어졌으며, 행사 둘째 날에는 푸짐한 경품 추첨과 다채로운 행사가 진행됐습니다.
오늘 우리 평택대학교하고 이제 같이 이제 주관을 해서 대동제를 여는데 이제 이제 전통시장 일대학 이렇게 자매결연 이제 이런 그 계기가 있어서 우리 시에 또 자랑스러운 평택대학교와 또 송북시장 이렇게 손을 맞잡고 모든 프로그램을 준비하고 또 대동제까지 열어주시니까 얼마나 감사한지 모르겠습니다. 이 일을 준비해 주신 우리 김민구 번영회장님과 임원님들 수고들이 많으셨고, 또 우리 존경하는 조기영 총장님, 김영리 부총장님 비롯해서 평택대학교 교수님들, 또 우리 오늘 아까 박상철 노래도 잘 부르던데 <laughs> 오늘 우리 자랑스러운 평택대학교 학생 여러분들 고맙습니다.
송북 전통시장이 질 좋은 물건을 저렴하게 구입할 수 있고 더불어 인정이 넘치는 훈훈한 전통 재래시장으로 활성화되길 기대해봅니다. 평택에서 YBC 뉴스 강효숙입니다.